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은 큰 슬픔에 빠졌어요. 한편 로마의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사흘 후에 다시 태어날 것이라고 말한 것 때문에 로마 병사들을 시켜 돌문으로 막은 무덤을 밤새도록 굳게 지켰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사흘째 되는 날이었어요. 이른 새벽에 예수님을 따르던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예수님을 모신 무덤을 찾아갔어요. 여인들의 손에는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료와 향유가 들려 있었어요. 그런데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은 돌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을 보았어요. 무덤은 텅 비어 있었어요. 예수님의 시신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여인들은 영문을 몰라 어쩔 줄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시체가 있던 자리에 흰옷 입은 천사가 앉아 있었어요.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너희가 찾는 것을 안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
여인들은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달려갔어요. 그런데 달려가다가 누군가를 만났어요. 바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었어요. 여인들은 너무 반가워서 꿇어 엎드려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인사를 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너희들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나를 만난 것을 알려라. 그리고 내가 갈릴리로 가서 제자들을 만날 것이라고 전하여라.
그날 저녁 제자들은 예루살렘의 어느 다락방에 모여 있었어요. 그들은 로마 병사들이 잡으러 올까 두려워 문을 단단히 걸어놓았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 모습을 나타내셨어요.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유령을 본 것처럼 두려움에 떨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어찌하여 그렇게 놀라느냐? 너희는 이렇게 나를 보면서도 나의 부활을 의심하느냐? 손을 내밀어 내 몸을 만져보아라.
제자들은 비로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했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인사를 드렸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이렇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제 모든 사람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라. 나를 따르는 새 제자들을 모아 그들에게 세례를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도록 가르쳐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나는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기 위해 구름을 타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답니다.